요즘 언론에서 자주 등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윤석열 정부의 문재인 정부 뒤집기라는 말인데요. 이거 꽤 부정적인 뉘앙스로 보도하고 있죠. 윤석열 정부가 뚜렷한 비전 없이 사사건건 반문재인 구도 일변으로 국정을 운영하고 있는 것처럼 분위기를 몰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비정상의 정상화 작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최근 젊은 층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는 기류가 강하다고 합니다. 특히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젊은이들이 그렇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지, 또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비판받을 대목인지 제대로 짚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며칠 전 내년 1분기부터 매년 정부 부처의 정원 1%를 감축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정부 인력 운용 방안을 발표했죠. 그 핵심은 5년간 해마다 부처별 공무원 정원의 1%를 줄여 재배치하는 통합 활용 정원제를 도입한다는 것입니다. 사회 환경이나 산업구조 변화 등으로 새로운 인력 수요가 발생하면 행정 수요가 적은 조직을 축소해 충당하는 방식인데, 이렇게 하면 전체 인원도 자연스럽게 줄어든다는 게 행정자치부의 설명입니다. 또 이를 위해 16년 만에 범부처 차원의 조직 진단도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윤석열 정부의 공무원 개혁에 대한 청사진이 발표되자 모두가 환영하는 분위기이지만 대략 두 군데에서 반발 여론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게도 현재 공무원들과 미래의 공무원들입니다. 우선 현재 공무원인 공무원 노동조합 총연맹은 성명을 내고 열심히 일하고 있는 120만 명의 공무원 노동자를 마치 잉여 인력처럼 매도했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자, 이어 이들은 윤석열 정부의 110대 국정과제가 전부 공무원 노동자의 손을 거쳐야 한다며 오히려 공무원 증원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오히려 공무원을 증원해야 한다. 글쎄요. 자, 다음 미래의 공무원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의 불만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행안부가 공무원과 공공기관 인력 조정에 나선다는 방침을 발표한 것을 두고 신규 채용이 급감할 것이란 우려가 커졌기 때문인데요. 공무원 수험생과 취업 준비생들은 이처럼 정부 발표를 신규 채용 감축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특히 감축 대상이 일반 공무원뿐만 아니라 경찰, 교사 등 타 공공 분야를 망라한다는 것에 취업 준비생들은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평 불만들은 현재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 드러나고 있는데, 우려했던 사태가 벌어졌다, 이래서 선거가 중요하다 등의 글이 쏟아졌고요.
서울 신림동에서 강의하는 한 강사는 올해만 해도 국가직 9급 평균 경쟁률이 29.2대 1에 달하는데 채용 인원이 줄어들면 M1 수험생들만 날벼락을 맞게 된다고 우려했습니다. 조금 전 전해드렸지만 공무원 노동조합 총연맹이 말한 오히려 공무원을 증원해야 한다는 반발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만 미래 공무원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의 걱정과 우려는 일가견 이해가 가는 측면이 있지요. 어쨌든 공무원 집단을 개혁한다는 건 굉장한 저항에 부딪히기 마련입니다. 그 사례가 있었는데 자, 바로 박근혜 대통령의 공무원 연금 개혁 때였죠. 박근혜 대통령은 2014년 초 집권 2년차를 맞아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을 발표하면서 그 핵심 과제로 공무원, 군인, 사학 등 3대 연금 개혁 계획을 꺼내들었습니다. 이후 9월 당정청은 우선 공무원 연금을 더 내고 덜 받는 방식으로 손질하기로 공감대를 이뤘습니다. 당시 민심에 민감한 새누리당 일부에선 속도 조절론이 나오기도 했지만 박 대통령은 연내 처리를 강력하게 주문했고 그해 10월 28일 당론을 모아 공무원 연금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1월부터 본격적인 논의에 착수했는데요. 하지만 공무원 연금 개편 방식과 그 수준을 놓고 여야와 공무원 노조 간의 의견 차이를 보이면서 난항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야의 팽팽한 줄다리기는 그해 4월 29일 재보궐선거로 전환점을 맞게 되는데요. 재보선에서 압승한 새누리당은 국민의 준엄한 명령이라며 공무원 연금 협상을 밀어붙였고 이틀 만인 5월 1일 실무기구는 사실상 공무원 연금 개편안에 합의했습니다. 자, 이어 그 이튿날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와 문재인 새정치민주연합 대표는 이러한 실무기구의 합의문을 존중한다는 내용을 담아 최종 타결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도 국회에서는 최종 타결안을 수용할 수 없다며 각종 중재안이 난무했지만 공무원연금법 개정안은 2015년 5월 29일 246명의 의원이 참석한 가운데 찬성 233명, 반대 0명, 기권 13명으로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제가 왜 그때 얘기를 요약해 설명해 드렸냐면요. 그만큼 공무원 사회를 개혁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강조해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박근혜 대통령처럼 한치의 물러섬 없이 공무원 개혁의 고삐를 늦춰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였는데요. 현재 국민 여론은 공무원 수를 줄이고 작은 정부를 지향하겠다는 윤석열 정부의 큰 기조에 별다른 반발 여론은 없는 듯합니다. 하지만 앞서 소개해드렸다시피 공무원을 더 뽑지 않으면 현재의 공무원들만 힘들어진다는 공무원 사회의 반발과 또 미래 공무원을 준비하는 젊은 세대의 반발이 거세게 일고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에게 공무원 개혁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입니다. 즉 중점 과제가 돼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렴풋이 문재인 정부 5년간 공무원 수가 비대해졌다, 이 정도는 알고 계실 테지만 정확한 숫자는 잘 모르고 계실 겁니다. 행안부에 따르면 작년 말 기준 전체 공무원 수가 115만 6,952명에 달합니다. 박근혜 정부 때인 2016년 말 102만 9,471명이었던 공무원 수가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12만 7,481명, 무려 12.4%나 증가하였습니다. 또 문재인 정부의 공무원 수 증가는 역대 정부를 압도하고 있는데요. 박근혜 정부 4만 1,504명의 3배, 이명박 정부 12,116명의 10배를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문재인은 임기 중 공무원 17만 4천 명 증원을 공약했고 공무원 수를 대폭 늘려왔습니다. 이로 인해 올해 공무원 수가 120만 명에 육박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때문에 인건비 역시 폭증했습니다. 중앙공무원 인건비만 해도 문정부가 출범한 2017년 33조 4천억 원에서 올해 41조 3천억 원으로 무려 24% 늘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중앙공무원 인건비이고요. 여기에 지방공무원 인건비를 추가하면 전체 인건비가 75조 원에 이릅니다. 2021년 정부 본예산 558조 원의 13.4%가 공무원 인건비일 정도로 정부 전체 예산에서 공무원 인건비가 차지하는 비율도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의 공무원 문제는 절대 차일피일 미룰 수 없는 시급성을 띠고 있습니다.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마당에 세금으로 월급을 주는 공무원 수가 대폭 늘어난 것은 여러 폐해를 수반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공무원 일자리는 국민 세금으로 유지되는 만큼 공무원 수 폭증은 필연적으로 국민 부담 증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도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실 텐데요. 또 공무원 정원을 한 번 늘리면 줄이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인건비를 비롯해 연금 지출 확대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고 국가 재정에 지속적으로 부담을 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큰 정부는 국민의 삶과 기업 활동에 대한 국가의 과도한 개입과 관료 집단의 통제를 늘리기 마련인데요. 공무원 집단은 규제를 만드는 것으로 자신의 존재 이유를 알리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작은 정부를 표방하면서 문정부 5년 동안 비대해진 정부 조직과 공무원 수를 손보기로 한 것은 정말 잘한 일입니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취준생이나 2030 세대가 오히려 윤 정부의 이 같은 정책 방향을 적극 환영해야 합니다. 비대해진 공무원을 먹여 살려야 하는 건 결국 그대들이니까 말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